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대한노인회를 방문했습니다.
그래, 찾아오셔서 환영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자신이 임명한 민경우 비상대책위원이 노인들은 빨리 돌아가셔야라고 발언한 데 대해 사과한 데 이어 직접 대한노인회를 찾아 머리를 숙였습니다. 김호일 노인회장은 한 위원장이 빠르게 사과한 데 대해선 희망이 있다고 평가하면서 지난 대선에서 노인표가 윤 대통령을 당선시켰다며 선거에서 노인표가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. 김 회장은 지난해 8월 민주당 김은경 혁신위원장이 노인 비하 발언에 대해 사과하러 방문했을 때 김 위원장의 사진에 직접 따귀를 때리며 분노를 표출했습니다. 국민의힘은 전쟁 중 성폭행 발언으로 야당에게서 사과와 사퇴 요구를 받고 있는 박은식 비대위원에 대해선 앞으로의 발언을 보고 평가해달라고 했습니다. 한동훈 위원장은 오늘 광주를 찾아 5.18 민주묘지에 참배하는 등 본격적인 외연 확장에도 나섭니다.